자, 오늘은 광양에 있는 전남드래곤즈 축구 경기를 보러 갑니다. 첫째 딸 소희랑 같이 가는데 둘째는 지금 감기에 걸려서 지금 할머니가 집에서 봐주시고 있습니다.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컨디션이 많이 다운돼 있는 상태예요. 오늘 경기는 성남FC랑 경기를 하는데 전남드래곤즈 홈구장 첫 경기예요. 이게 제가 알기로 개막전이 이렇게 늦어진 이유가 원래는 K리그2 이게 개막이 2월 달인가 했는데 지금 전남드래곤즈는 잔디 교체 공사 때문에 좀 개막전이 늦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. 거의 도착 다 했는데 비가 계속 오는데? 여기 유니폼 사고 그럴 수 있는 곳인데 줄이 엄청 기네요. 무서워? 소야 무서워? <laughs> 저희는 온라인 예매를 해서 현장에서 수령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현장 예매도 가능하니까 오셔가지고 바로 발권한 다음에 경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순살치킨으로?
보면서 먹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근데 저 콜라 같은 것들 뚜껑을 그 600ml 넘는 거는 아예 못 들고 가고 600ml 이하는 뚜껑을 떼서 들고 들어가야 돼. 맛있어?
전남의 승리를 위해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.
맛있어? 선생님 맛있어요? 누구보다 잘 즐기고 있는데? <laughs> 오! 아!
메가박스 영화 관람권, 여수 디오션 리조트 워터.
좋아, 좋아, 좋아. 안녕.
전남 드래곤즈의 19번 호란 선수가 팀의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전남 드래곤즈의 16번 알베르티 선수가
저 서포터즈 쪽인데 응원 역시 엄청납니다. 박수. 우리 모두 다 같이. 지금 경기 거의 다 끝나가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소희가 집중을 너무 잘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소희 여기 또 올까? 또? 다음에 또 오자. 많이 많이 오자. 오케이. <laughs> 파이팅! 우와. 오늘 경기는 전남 드래곤즈가 2대1로 이겼고, 실제로 보니까 TV보다 훨씬 크게 보이고 생동감이 넘쳐가지고 TV랑 보는 거랑 완전 달랐어. 너무 재밌었어. 소희도 끝까지 집중하면서 막 응원하고 막 박수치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. 빼빼로 안 돼.
소희가 누구보다 잘 즐겼어.
음.
<laughs> 전남 드래곤즈 구장이 이제 개막을 했으니까 홈경기 보러 종종 올 것 같아. 경기장에 와서 축구를 안 봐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이제 와서 관람을 해보셔도 충분히 즐기면서 좋을 것 같아요. 관람객들이 되게 많았는데도 뭐 주차 문제나 뭐 빠져나갈 때 크게 오래 기다리지 않았고 또 막 힘들었던 점은 없는 것 같아. 한 번 더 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밥까지 먹고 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늦어지기도 했고 지금 둘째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쉬는 걸로 합시다.
소희야, 자면 안 돼. 소희야, 자면 안 돼. <laughs> 소희야.
다음에 또 올까? 누구랑 올까?
할미, 아빠, 아버지, 고, 할미, 아버지, 고.
할머니, 할아버지, 삼촌 다 같이? 그래? 나중에 또 오자, 축구 보러.
네.
아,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언니, 아버지, 언니, 차, 어땠어?
찬이 잘 있었어? 찬이.